안녕하십니까. 엠디외과 이상달 원장입니다. 질문 내용이 가슴 성형을 하려고 상담을 다녀봤는데 최대한 크게 하고 싶은데 그 최대 사이즈가 병원마다 다릅니다. 왜 그런가요? 우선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. 그 의사마다 크다는 기준이 다를 거고요. 그리고 크게 방을 넓힐 수 있는 그 경험? 그런 것도 좀 다를 거고요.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크게 할 수 있는 게 잘하는 거고 작게 한다고 못하는 건 아닙니다. 그런데 충분히 경험도 없으면서 막 크게 하는, 마구 크게 하는 무모함도 문제가 되고요. 또 박리하는 걸 막 겁을 내서 작게만 하는 이런 소심함도 좀 문제가 되죠. 크게 원하는 정도는 사람마다 다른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습니다. 그 흉곽 사이즈를 일단 기본으로 하고요. 그 다음에 이 가슴 근육과 가슴 조직이 늘어나는 정도, 타이트한 정도도 봐야 되겠죠. 너무 꽉 채우면은 이 보형물이 좀 구겨지게 됩니다. 구겨지면은 이 rippling도 꿀렁꿀렁하게 만져지는 rippling도 증가가 되고, 보형물 수명도 짧아집니다. 그래서 어느 정도 진찰을 한 후에 최대 사이즈를 머릿속에 넣고 나서는 그거보다 되게 한 치수 정도 작은 정도를 최대 사이즈로 환자한테 말씀드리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수술할 때도 환자분이 어느 정도 적당한 크기를 원하시면은 괜찮은데 저 최대한 크게 해주세요 라고 얘기하면은 최대 사이즈와 그 아래 차선책을 한두 개 정도 낮은 사이즈를 정해놓고 수술을 들어가게 됩니다. 그래서 최대 사이즈가 좀 무리일다 싶으면은 하나 정도를 낮춰줘야 별 부작용이 없이 안전하게 가슴 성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